이 많은 연탄을 다 이렇게
불러주시게요?
나 무슨 캐릭터 같아. 나머지 전달을 해줘. 멈추랍니다. 이렇게 전달을 해주라고. 멈추랍니다. 쭉 릴레이로 멈추랍니다.
남자가 이렇게
자, 여기는 릴레이가 쉽지 않아서 손수 자, 이렇게 비좁은 곳에 연탄이 또 들어갑니다. 와, 상당한 거리네요. 여기 몇 개죠?
아, 여기 200개씩 다 넣는 거예요.
아, 네.
봉사는 사랑입니다.
너도 옮기면 되지? 200장? 아, 이게 보통 겨울에 연탄 이제 떼잖아요.
예.
한 달에 보통 몇 개 정도 들어가요?
6개가 들어가요.
그럼 하루에?
네.
그럼 오늘 200개로 한 달은 되나요? 아, 한 달 조금 안 되는 거네요.
네.
200장 해도.
이거 이제
땀방울 맺힌 거 봐라. 정성스럽게 이렇게 나옵니다. 해볼만해? 안 힘들어? 안 힘들어?
근데 더 할 수 있어.
여기 있는 분들이 다
아까부터 너무 궁금했는데요.
오빠는 언제예요?
옷이 원래 이런 겁니까?
너보다 더 많이 나니까.
네. 장난이에요, 오빠.
아니, 옷이 뭐 스타킹 올라간 거 마냥
아, 옷이 올라갔다고?
아니요,
아니, 이렇게 뭐
풀린 것 마냥 입고
자, 여러분, 이 친구들 훈훈하죠, 여러분, 그죠? 아, 카메라가 없으니까 열심히 안 한다고? 누가 열심히 안 해요? 카메라 없다고?
아리가 이제 카메라 있어야 뭔가 일하는 맛이 나는데 그러네.
아, 카메라가 있어야 열심히 한다고?